그러면 이런 거상 수술을 했을 때 얼마나 젊어 보일 수 있느냐, 그런 것은 성형외과 전문의 설재윤 원장입니다. 오늘은 안면 거상에 있어서 효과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는데요. 안면 거상의 효과는 수술 부위가 어디냐에 따라서 부분적으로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안면 거상을 하게 되면 일단은 이마가 올라가게 되면 처졌던 눈꺼풀이 올라가기 때문에 눈이 좀 또렷해지고 선명해지고, 그 다음에 눈꼬리 쪽이 새 발자국 같은 까치 발자국이라고 하죠. 그런 것처럼 이쪽에가 잔주름이 생기기 때문에 불편하게 느끼신 분들이 그게 펴지기 때문에 눈꼬리에 잔주름도 없어지고, 그리고 안면 거상 자체를 하게 되면 가장 이제 관심을 가지시는 팔자나, 팔자라고 하면 코끝에서 콧볼에서부터 윗입술 거기까지 라인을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marionette 라인이라는 것은 입꼬리에서 턱선까지를 말하는데, 이런 팔자 주름이나 marionette 라인 주름이 깊어지는 현상이 좋아집니다. 따라서 거상 수술을 할 때 그러한 효과를 위해서는 피부 안에 들어있는 SMAS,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갖는 SMAS, 그리고 목 근육, 이게 같이 당겨져야 되는데요. SMAS는 일반적으로 뭐 크게 넓은 게 아니라 광대뼈에서 보통 한 1cm, 옆광대에서 1cm, 거기 아래서부터 턱선까지를 SMAS라고 하고, 턱선과 연결돼서 SMAS와 연결돼서 여기에서 목의 근육이 이렇게 연결되는데, 턱에 붙어있는 목의 근육과 그리고 볼에 있는 SMAS가 이렇게 같은 항면으로 수직으로 거상이 되게 되면은 marionette 라인 주름이라든가 팔자 주름의 개선이 굉장히 크게 됩니다. 물론 이제 이러한 거상에서는 박리 정도도 꽤 이루어져야, SMAS를 단순히 이쪽으로만 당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가게 되면 절개선도 꽤 좀 거리가 좀 있어야만이 전체적으로 SMAS나 그리고 목의 박리도 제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그러한 SMAS와 목의 이 박리와 그리고 거상이 충분히 이루어질 때 marionette 라인의 개선이 크게 좋아집니다. 물론 이제 피부를 당기게 되면 모공이 줄어들면서 피부도 좋아져 보이고, 특히 수술받은 환자분들의 말씀으로는 피부가 굉장히 밝아졌다라는 효과도 나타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얼굴이 처질 때는 전체적으로 쭉 처져 내려온 것이 항상 이 턱선에 이렇게 많이 모여 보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갈수록 얼굴이 커져 보인다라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즉 말해서 얼굴이 이렇게 좁빗하게 이렇게 V라인으로 되었던 게 처져 내려오면 여기 볼이 있는데 턱선이 이렇게 넓어지기 때문에 얼굴이 커져 보이는 현상이 오는데요. 그러한 그 얼굴이 처져 보이는 현상도 얼굴이 작아 보이는 현상으로 변하게 됩니다. 거상이 잘 되면은요. 그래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되면 거상이 잘 되면 이렇게 점점 앞으로 오는 V라인이 형성되기 때문에 얼굴이 작아져 보입니다. 그리고 목에서는 이렇게 이제 대부분이 이렇게 앞 목에서 이렇게 늘어져 보이는 현상을 말씀하시는데요. 늘어진 현상도 이 거상에서 목의 근육을 양옆으로 팽팽하게 당겨서 그리고 당긴 정도만큼 절제하고 그리고 봉합을 목의 근육에서 해주게 되면 정면에 있는 이런 늘어진 이 목살도 많이 개선이 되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거상을 하게 되면 목이 짧은 목도 약간 길어져 보이는 이유는 볼에서 이렇게 살이 처져 내려오면 이 턱선이 명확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밑으로 목으로 흘러져 내려오면 목과 턱이 연계되는 것처럼 보이면 목이 짧아져 보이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목이 위로 많이 당겨지면서 이 턱선이 명확하게 드러나게 되면 목이 좀 더 길어져 보이는 그런 현상도 나타나기 때문에 젊은 시절에 뭐 목걸이를 차는 것을 즐겼다 하신 분들도 얼굴이 많이 처지게 되면 목걸이를 다는 것을 기피하는 원인이 되는 것이 바로 이렇게 목주름이 생기거나 아니면 목이 너무 처져 내려서 목이 짧아 보이거나 이랬을 때 목걸이를 하는 것도 피하게 된다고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거상 수술로서 가장 이제 하이라이트, 좋아 보이는 현상으로는 바로 젊어 보인다는 그런 겁니다. 그러면 이런 거상 수술을 했을 때 얼마나 젊어 보일 수 있느냐, 그런 것은 이 전체적으로 수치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보여지는 현상에서 얼굴이 처져 내렸을 때는 약간 우울해 보이거나 무거워 보이거나 그런 느낌에서 이렇게 당겨지면은 무기력한 모습에서 얼굴에서 의욕적으로 좀 상큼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효과가 전체적인 구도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안면거상 수술의 효과를 위해서는 수술 내용이 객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저희 병원에서는 항상 수술의 모든 진행 과정과 특히 스마스나 목의 근육 이런 것은 박리를 어느 정도로 하고 어느 방향으로 얼만큼 당겨서 얼만큼 잘라내고 어떻게 봉합을 해서 스마스와 목의 근육을 이렇게 좀 마무리를 했는지까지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게끔 모든 수술의 진행 과정이 녹화나 또는 사진으로 기록으로 남겨서 여러분들에게 메시지나 카톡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수술의 내용에 대해서는 진행 과정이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특히 중요한 것은 수술 후에 여러분들께서 질문을 하실 때 저희 병원에서는 항상 수술 후 6개월 이전에는 궁금사항이나 질문하고 싶은 것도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수술을 했던 의사, 즉 원장이 직접 항상 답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수술 과정에서도 객관성 있는 수술 내용으로 누가 보더라도 어떤 사람이 평가를 하더라도 올바로 수술을 진행했다든가 이런 걸 알 수 있고, 또 수술 후에도 궁금하고 질문이 많은 있을 때 그 질문을 원장하고 직접 소통할 수 있다는 것이 좋은 점이라고 저는 저희 병원의 시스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